안녕하세요. 강산부동산 홍경소장입니다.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양덕동 포항대학 앞 장량공립 단설유치원 옆 상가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포항대학교 그리고 장량체육센터의 중간 지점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본 토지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삼백구십 점 삼 제곱미터 백십팔 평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며 고도지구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방향은 도로 기준 동향입니다. 도로 현황은 대로 이 류 삼십 미터 도로와 육 미터 도로 각지입니다. 양덕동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포항대학 부근이며 바로 옆에 공립단설 유치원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공사 중입니다. 교육시설, 체육시설, 학원 등 상가주택 부지로 추천드립니다. 매매금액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토지의 바로 옆에 공사 중인 공립유치원은 포항시 북구의 유일한 공립유치원으로 예산 백사십육억 원이 투입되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정식 개교를 목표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공립유치원의 규모는 대지 면적이 삼천이백십이 제곱미터 구백칠십일 평이며 건축 면적은 삼 층 규모로 삼천삼백구십일 제곱미터 천이십오 평의 대규모이며 열한 학급의 정원이 이백 명 규모입니다. 본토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삼백구십 점 삼 제곱미터 백십팔 평이며 고도지구 대로 이 류 삼십 미터 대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본토지의 바로 앞에는 연암지구 도시개발사업지구로 대규모 아파트 건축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토지의 가치가 급상승이 예상되는 위치입니다.
본토지는 삼십 미터 대로와 육 미터 도로를 접한 각지로서 전기와 수도 인입이 완료되어 있고 정화조 허가가 되어 있어 건축 시 비용이 절감됩니다. 현재 토지는 임대 중이며 매매 시 지상물 이전해 드리며 추가 임대도 가능합니다. 삼십 미터 대로를 접하며 주변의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공립유치원 부근으로 학원 및 체육시설 등 다양한 활용 가능한 대지입니다. 강력 추천 매물이며 전속 중개 매물로 문의 주시면 더욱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매매 금액은 기존 매매가에서 오천만 원 파격 인하하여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